자, 폭염이 한, 와, 10, 장마 끝나고 계속 폭염 상태라서 지금, 이 더위에 35도, 37도까지 막 올라가는 상황에 우리 2층에 저하고 동갑인 어라운드, 예, 그 학원 카페인데 독서실이 이번에 오늘 폐업을 하네요. 참 안타깝습니다. 많은 투자를 해서 이렇게 가게를 운영하다가 엄청난 손해를 보고, 우리 건물에서는 제일 큰 평수를 사용하던 스터디 카페였는데 안타깝게 오늘 4년 만에 폐업이 진행되고 있습니다. 자, 자영업 한다는 것이 참 쉬운 건 아닌 것 같습니다. 저희도 이 가게에 들어와서 한 10년째 하고 있고 전 가게까지 하면 한 13년째 하고 있는데요. 와, 이 뭐 자영업이 코로나 견뎌야 되지, 비 오면 비 피해지, 와, 더우면 더워서 못하지, 추우면 추워서 못하지, 자영업 참 스포츠 관련 되게 쉽지 않은 것 같아요. 인터넷으로 좀 많이 팔아야 되는데 또 인터넷은 또 예산이 많이 있어야 되는 그런 상황이니까 참 쉽진 않은 것 같습니다. 그래도 오늘 이 무더위 속에서도 많은 손님들이 오셔서 스트링 작업을 하고 있는데요. 일단 우리 고객님들 감사하고 우리 탑스포츠 많이 이용해 주시기 바랍니다. 오늘 또 행복한 하루, 하루 되세요. 감사합니다.